만나서 시원하게 한번 붙자.
시원하게 한판 붙은 최근 극장가 두 남자의 연기 대결 영화들.
따라와. 재밌는 거 보여줄게.
서로 봐주지 않는 팽팽한 연기 접전. 두 남자의 촬영 뒷이야기 지금부터 시시콜콜 비교해보시죠.
차마 아뢰옵기 황송하오나 지금 화친을 하지 않으면.
전하! 그런 난극한 말을 입에 담는 자들의 목을 베시옵소서.
나라의 운명 앞에 충심은 같으나 신념이 달랐던 두 남자.
김훈 작가님의 그 글들이 가지고 있는 힘, 어떤 비장함, 화면 위로 배우들의 입을 통해서
배경은 병자호란인데 칼이 아닌 혀의 전쟁인 이 영화는
탁구 경기를 하는 것처럼 날을 세우고 긴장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지금 당장 적들의 모가지에 상금을 거시고
말로써 할 수 있는 일을 창검으로 하는 것이,
이 판은 말로써 무엇을 하려는 것이오?
신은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종사의 앞날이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판은 왕실과 사직의 앞날을 오랑캐들 손에 넘기겠소.
무려 사 분에 달하는 대사씬을 끊지 않고 찍다 보니 중간에 엔지를 낸 배우가 대역죄인이 되었다는데,
공기에서도 긴장감이 느껴질 만큼 굉장히 치열한 연기들을 보여주셨어요.
연기는 전하를 앞세우고 적의 아가리 속으로 들어가려는 자유옵니다.
적의 아가리 속에도 분명 삶의 길은 있을 것이옵니다.
한치의 양보 없는 말싸움은 마치 조선판 랩 배틀을 보는 듯하니,
처음에는 좀 야 이거 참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말맛이 붙기 시작하니까 촬영이 진행되면서 점점 더 열기를 띠고 말맛이 아주 재밌었습니다.
말맛이 재밌었던 김윤석의 현란한 공격을 막아낸 이병헌은
매 테이크 가는데도 종잡을 수가 없는, 정말 매번 다른 연기를 하더라고요.
오직 입으로만 액션을 찍어야 했던 두 배우에게 닥친 첫 번째 난관.
시나리오는 한글로 표기가 되어 있지만 사전을 찾아서 그 한자어의 뜻을 다시 한번 찾아보는.
외국어도 아닌데 너무나 생소한 옛말의 대사를 완벽하게 숙지했더니 또다시 닥친 시련.
오 개월간 무릎을 꿇고 이제 대사와 감정을 오고 가면서 이렇게 선배님 얼마나 힘드실까.
편히 왕좌에 앉아 바닥에 엎드린 두 선배를 바라보면서 좌불안석이었던 박해일은
대사를 쳐주다가 엔지를 낼까봐 정말 우리 둘보다도 어쩌면 박해일 씨가 더 진땀을
그 장면이 그 이 영화의 백미라 할 수 있는 그 되게 중요한 장면이라서 예, 카메라 밖에서도 진짜 실수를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진짜.
하지만 연기 장인들을 마주보는 즐거움도 컸으니 주먹 없이도 강펀치를 주고받은 두 배우의 내공에 혀를 내두르면서
나는 그날 짐승 한 마리를 죽였을 뿐이다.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
기대해. 이제부터는 감옥이 아니라 지옥이 될 거니까.
외놈에게 나라를 되찾으려는 청년과 외놈의 앞잡이가 된 남자의 만남.
나는 김창수를 조진웅 씨를 생각하고 썼다. 처음에 시나리오 쓸 때 그 진웅 씨를 딱 이렇게 사진을 붙여놓고 썼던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상당히 거구였다는 김구. 때문에 한 체격하는 조진웅은 비주얼은 물론 사내답고 강인한 이미지로 김구 역의 딱이었지만
처음엔 굉장히 고사를 많이 했었죠. 그래, 할게 라는 말이 안 나오고 난 못해 라고 나와버렸어요.
역사적 인물이 주는 무게감, 점차 김구라는 한 인간의 스토리에 매료된 그는
이거는 거짓말이잖아요. 근데 그때는 실제라는 거예요. 오, 그게 감당이 안 돼요.
사르레는 추위와 열악한 촬영 현장에서 실제 김구를 상상하며 거뜬히 버텨내더니 급기야는
단 일 초만이라도. 어. 제가 명량이라는 영화를 할 때 최민식 선배님께서 단 일 초라도 그 사람 발끝이라도 보고 싶다고. 그 당시 상황을 전혀 자기는 알 수가 없으니까.
예, 예. 어, 어, 어.
그런데 에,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반면 악역 연기가 생애 첫 도전인 송승헌은 기꺼이 캐스팅에 응했다는데,
이 잘생긴 얼굴에서 그 눈빛이 변할 때는 어, 좀 <laughs> 무서울 정도. 네. 어. 너도 광고는 다 했구나. 이런 생각이 좀 살짝 들면서.
반면 친일파 감옥소장 강형석을 연기하기 위해 못하는 술까지 마셔가며 악랄한 연기를 펼친 송승헌.
올곧음이 굉장히 몸에 배어있는 그런 친구가 눈을 뒤집고 광기를 부리니까 섬찟하더라고요.
괜찮아요? 근데 지금 내가 말하는 중이잖아.
어? 지금 말하는 중이잖아.
폭력을 휘두르며 때리는 것만큼은 대장이었다는데,
감독님과 만나서 어떻게 하면 잘 때릴 수 있을까요?
잘 때려주셨어요. 잘 때리시더라고요. 힘도 좋아요.
하지만 맞는 것보다 조진웅에게 더 큰 부담은 송승헌과의 투샷.
앵글을 이렇게 잡고 계세요, 카메라 감독님. 예. 그럼 제가 물어봐요. 설마 우리 둘을 한 프레임 안에 넣는다는 얘기는 아니지?
한복과 양복을 입은 비주얼 대비만큼 이색적인 두 남자의 대결에 이어서
뭐야, 이
주먹 하나로 깡패들을 휘어잡는 형사와
넌 누구야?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
연변에서 날아와 주먹 세계를 평정한 조폭의 싸움. 그 시작은?
처음에 그 마동석 씨하고 얘기를 하면서 아, 실제로 이천사 년도에 이 사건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듣고 이거를 영화로 만들면 너무 재밌겠다.
감독과 절친인 마동석이 실제 사건을 함께 구상하고 기획한 이 영화.
더티 해리라는 그 클린트 이스트우드 나온 예. 시리즈물의 형사물 같은 영화를 굉장히 하고 싶었는데,
어린 시절 꿈이 형사였다는 마동석은 부상 투혼까지 기꺼이 감내하면서
무릎 어, 힘을 못 받으니까 종아리 근육이 좀 찢어져서 나 다쳤다. <laughs> 괜찮다. 네, 붕대를 감고.
예, 예.
예.
깁스를 거부하고 대인배적 모습으로 촬영에 임했건만 정작 포스터가 공개되자 누가 조폭이고 누가 형사인가를 놓고 갑론을박이 벌어지기도 했으니
연기인데도 공포감이 찾아와요. <laughs> 보통 사람들하고는 뭔가 비주얼적으로 그 오는 그 무서움이 아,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예.
반대로 멜로에 적합한 외모의 윤계상은 악의 축 장첸을 맡았는데
그 풍산개에서 보여줬던 그 강렬한 이미지가 있어서 뭔가 좀 남들이 보지 못했던 그런 악이 나오지 않을까.
마동석에 대적하기 위해 극강의 존재감을 키워야 했던 그는
외모적으로 기존에 있는 악랄하고 나쁜 사람들의 그 비주얼을 좀 깨고 싶었어요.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하비에르 바르뎀을 참고하면서 일반화된 조폭 외모 대신 장발 컨셉을 잡아봤더니
너무 멋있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왠지 이탈리아 남자같이 나오겠다.
하지만 자화자찬했던 회심의 장발 컨셉은 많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고
되게 엽기적이었나 봐요, 그 머리가. 난 실제로 보면 괜찮거든요.
헤어스타일과 더불어 장첸으로 변하기 위한 또 다른 노력은 바로 사투리 연기.
어쩌라 아이디야? 널 왜 살려뒀는지 잊지 말라. 알았니?
촬영 전부터 연변 사투리를 배우고 게다가 몸 만들기에도 여념이 없었는데요.
동석이 형이 워낙 체구가 좋으시니까 좀 같이 이렇게 힘을 겨룰 수 있는 사람이니까 좀 웬만큼 키워야겠다 하고 운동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음, 음, 음. 네. 어, 어, 어.
조폭 같은 형사와 곱상한 폭력배, 의외의 비주얼 대결이 흥행의 또 다른 요인은 아니었을까요?